사천 년 돼서 사천나무예요?
안 그렇다고 하니까 그런 줄 알지 우리가 사천 년 살아봤간.
<laughs> 이곳은 봉수산 너른 품에 포근히 안겨있는 홍성군 금마면 가야마을. 다양한 꽃들이 만발해 있습니다. 오늘은 홍성 가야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와, 입구부터 이렇게 아름다운 꽃들이 저를 반겨주는데요. 오늘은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오늘도 미션이 있구나. 어? 사천나무를 찾아라? 어, 뭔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마을 탐구 시작해보겠습니다. 사천나무 찾으러 가시죠. 미션 수행을 위해 오늘도 힘차게 시작해보는데요. 요즘 가야마을은 모내기 준비로 눈코 뜰 새 없이 바쁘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민들을 못 만날까 걱정이었는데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와, 저 이렇게 기다리고 계셨던 거예요?
모내기철이라 요즘 농번기 한참 바쁜데도 주민 여러분이 이렇게 탐구단에 오신다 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아, 반가워요. 아참, 아참, 아참. 제가요, 사천나무를 찾으라는 미션을 갖고 왔거든요.
예.
사천나무 어디 있을까요?
아, 사천나무 저 건너에 있는데 우리 마을 풍경부터 보시고 이따 가보시죠.
농번기에도 불구하고 마을 소개를 위해 기꺼이 동행해주시는 주민들. 이 구역의 핫스팟 장미터널부터 둘러봅니다.
오월은 장무의 계절, 그 가산리만 볼 수 있는 아름다운 그런 광경입니다. 마을 가꾸기 사업으로 우리 김용파 이장님이 주, 어, 주관을 해서 마을 분들이 다 참여해서 이렇게 심었습니다. 우측에 있는 소나무라든가 유실목은 그 출향인사분들이 기부해서 가꾸고 있고요. 심, 심어놓은 상태거든요.
단합이 잘 되시나 봐요. 이거 다 꾸미신 거 보니까.
예, 예, 이 동네는 쉽게 말하면은 그 가산리라고 하거든요.
네.
아름다울 가자, 맷산자.
네.
그래서 항상 그 동네 이름 자체가 아름답습니다.
옛날부터 이곳은 산수가 수려해 가인들이 머물며 풍류를 즐겼다고 하는데요. 과거 등짐을 지고 뒷산을 넘었던 선조들의 옛 흔적을 되살리기 위해 최근 주민들은 가야 둘레길을 조성했다고 합니다. 어머나, 이런 풍경이 숨어있을 줄이야. 와. 저 멀리 예당저수지까지 한눈에 들어옵니다.
가야 둘레길은 이천십사 년도에 우리 주민 자체적으로 나무까지 치고 전부 동원돼 가지고 삼 일 동안 둘레길 조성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은 규모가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여기가?
사 점 삼 킬로미터고요.
네.
빨리 걸으면 한 시간 반, 보통 천천히 걸으면 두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어. 아, 그건 그렇고 제가 사천나무를 찾으러 왔는데 요게 사천나무예요? 요건가?
이게 사천나무가 아니고 에, 사천나무는 저 밑에 있어요.
네.
이렇게 저를 따라오시면 예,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저 밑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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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 그럼 빨리 내려가시죠. 아, 사천나무.
어쩌, 이 산이 아닌가벼. 그럼 마을로 내려가면 되죠? 사천나무야, 대체 어디 숨어 있는겨? 저 나무가 사천나무예요? 이 나무는 사천 년 된 나무가 죽고 그 나무에서 다시 작은 가지가 자라 지금의 나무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 나무가 사천나무 맞죠?
맞지요?
맞아요.
응.
와, 찾았다, 사천나무. 아니, 그런데 진짜 사천 년 돼서 사천나무예요?
안 그렇다고 하니까 그런 줄 알지. 우리가 사천 년 살아봤간.
<laughs> 아, 그렇긴 그렇네요.
예.
이 사천나무에 비밀이 있다고 이거요.
예. 이 나무가 한꺼번에 다 피면 풍년 들고, 저 꼭대기까지 죽어서 늦게 안 피면 아주 숙년 들어.
아, <laughs> 올해는 풍년이겠네요.
그렇지.
어른팔로 여섯 아름이나 되는 거목, 이 사천나무는 오백 년쯤 되었다고 하는데요. 마주보고 있는 이 건너 느티나무와 부부나무로 불립니다.
또 저 건너에 보면은 건너에 또 군 보호소 오백 년의 정자나무가 있는데, 이 정자나무는 암 정자나무고 건너에 있는 나무는 수 정자나무라 서로가 마주가며 사랑을 지금 속삭이고 있다는 이런 전설이 지금 전해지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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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션 찾기 임무를 완수했다고 가만히 있을 제가 아니죠. 마을을 둘러보던 중 분주하게 식사 준비를 하시는 어머니들을 만났는데요. 허, 후덜덜 식사량이 어마무시합니다. 어머나, 저 주시려고 국수 삶고 계시는구나.
아니죠.
에?
우리 동네 일꾼들 새참 준비 국수를 준비했어요.
네. 아이고, 제가 착각했네요. 그럼 같이 한번 가실까요? 모내기 현장으로?
네, 네, 같이 가요.
모내기도 식후경, 어르신들 맛있는 국수 배달 왔습니다. 식기 전에 얼른 드시고 잠시 쉬었다 하시죠. 새참 드시러 오세요. 여기에요. 지금은 옛날처럼 손으로 모를 심진 않지만 들녘에서 누리는 호사. 이 새참 먹는 시간은 변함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우, 이러고 먹을 게 꿀맛이네요. 참을 얼마나 기다렸나 몰라요.
그러니까요. 저는 이렇게 새참 먹는 모습을 드라마에서만 봤는데 가야마을은 실제로 일어나는 일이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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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마을은 모든 일 있으면 이렇게 합쳐서 이렇게 다 나눠 먹고 잘해요.
맛있는 새참 시간이 끝나고 잠시 쉴 법도 한데 어머니들이 밭 한가운데 모여 접순 따기 작업이 한창입니다. 아니, 근데 이건 무슨 작물이래요?
어머니 세 분 모여가지고 뭐 하고 계셨어요?
이거 뭔지 알아?
모르겠어요. 배추도 아니고 무도 아니고.
이게 담배.
그러면은 방금 전까지 이 담배 잎을 뭐 하고 계셨던 것 같은데?
에, 여기 있는 젖순 딴 거, 난 거 따주느라고.
이거 왜 따야 돼요?
이게 더 좋고 건강하게 더 잘 자라고 근수가 많이 나가라고.
네. 아, 좋은 것만 잘 키우는 거구나.
음, 그렇지. 이제 이만해져, 이제.
아, 어, 바쁘신 것 같은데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
이만해져. 아, 좋지.
아이, 좀 하면 좋지.
과거에는 마을 주민 대부분이 담뱃잎을 키워 고소득을 올렸다고 하는데요. 워낙 일이 고되다 보니 지금은 부녀회장님 댁에서만 재배한다고 합니다. 직접 해보니 정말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오늘 잠깐 해봤지만 쉽지 않은 일인 것 같아요. 그런데도 이렇게 키우시는 이유가 있으실 것 같아요.
아, 소득이 딴 것보다 이게 많아요. 나중에 이제 잘 돼가지고 논사 막 이렇게 져서 판매 한 덩치가 일 등이라고 막 하고 막 단가 올라가면은 상도 받고.
네.
예, 그럴 때는 또 심고 싶어.
어머니 뿌듯하시라고 오늘 제가 일 조금 더 도와드리고 가야겠어요.
감사하죠.
네. 이제 곧 담뱃잎을 수확한다는데요. 더울 때 따고 말리는 일이 고되지만 함께하는 이웃이 있어 행복하답니다.
네, 우리가 이 동네에서 일도 일 등, 노는 것도 일 등, 그래갖고 진숙, 경숙, 정숙이라 한 형제인 줄 알아.
네. 어, 완전 속변졌는데요. 다시 다시 성함이?
네, 이경숙,
경숙,
정숙, 진숙.
정숙, 진숙. 저 오늘부터 상숙. 어려운 일도 함께하며 가족같이 지내는 가야마을 주민들. 따뜻한 이웃들이 있기에 오늘도 웃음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동네 어르신, 젊은 분들 단합이 너무너무 잘 돼요. 꽃길을 가꾼다든가 뭐 회관에 무슨 행사가 있다 그러면 빠지지 않고 다 도움을 주셔가지고 모든 일을 척척 잘 진행을 잘 해가고 있어요.
예, 우리 마을은 그 아늑합니다. 그래서 그 예집분들이 그 우리 마을에 와서 살고자 하는 그 분들이 많은데 이 지역 삭, 그 특성을 살려서 그 우리 마을이 더욱 그 발전하기를 기대를 예, 가져봅니다.
임산물 축제를 하고자 여러 곳에 임산물 나무를 많이 심어 놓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부터는 본격적으로 임산물 축제를 갖고자 합니다. 여러분께서도 기대를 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그 옛날 선비가 반했고 지금은 귀촌인들이 선호하는 아름다운 가야마을. 주민들이 합심해 살기 좋은 마을로 갖고 가고 있는데요. 사계절 아름다운 꽃이 피고 지고 행복한 삶의 이야기가 흐르는 곳. 여기는 홍성 가야마을입니다.